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에서 나온 임대차 보증금 반환 소송 판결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사건의 주인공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 사건의 등장인물은 세 명입니다. 집을 빌린 세입자 A, 집주인 B, 그리고 중개를 담당한 공인중개사 C입니다. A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에 공인중개사 C의 중개로 집주인 B와 전세계약을 맺었어요. 시흥시에 있는 주택을 보증금 삼억 이천만 원에 빌리기로 했고, 계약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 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 일까지 이 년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특약이 하나 있었는데요. 집주인 B가 잔금을 받는 날에 그 집에 설정된 근저당권, 쉽게 말해 빚 담보를 모두 정리해서 말소하기로 약속한 거였어요. A는 약속대로 계약금 천육백만 원과 잔금 삼억 사백만 원을 모두 지급했고, B도 약속을 지켜 이억 육천육십사만 원 상당의 근저당권을 말소했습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 일에 계약기간이 끝났는데 집주인 B가 보증금 삼억 이천만 원을 돌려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A는 결국 소송을 내게 된 거죠. A는 집주인 B뿐만 아니라 공인중개사 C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어요. C가 중개할 때 B가 무자본 갭투자, 즉 본인 돈 없이 대출과 보증금만으로 집을 샀다는 사실과 이 집이 깡통전세라는 위험한 상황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는 이유였습니다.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먼저 집주인 B에 대한 판단부터 볼게요. 법원은 계약이 끝났으니 당연히 B가 A에게 보증금 삼억 이천만 원을 돌려줘야 한다고 했어요. 이 부분은 당연한 결과죠. 하지만 A가 요구한 지연손해금, 즉 늦게 돌려준 것에 대한 이자는 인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보증금을 돌려주는 것과 세입자가 집을 비워주는 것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하는데 A가 아직 집을 비워줬다는 증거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공인중개사 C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법원은 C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공인중개사는 집의 상태나 권리관계 등을 설명할 의무가 있지만 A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C가 무자본 갭투자나 깡통전세라는 사실을 알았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한 거예요. 소송비용은 어떻게 나뉘었을까요? 소송비용 분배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법원은 이기고 진 정도에 따라 비용을 나눴어요. A와 집주인 B 사이에 생긴 소송비용은 B가 부담하게 됐어요. A가 이겼으니까요. 하지만 A와 공인중개사 C 사이에 생긴 소송비용은 A가 부담해야 해요. 이 부분에서는 A가 졌거든요.
최종 결과와 교훈. 결국 집주인 B는 A에게 삼억 이천만 원을 지급해야 하고, 이 금액은 판결이 확정되지 않아도 바로 집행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공인중개사에 대한 책임은 인정되지 않았죠. 이 판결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요? 전세 계약을 할 때는 등기부등본을 꼼꼼히 확인하고 집주인의 재정 상태나 근저당 설정 여부 등을 스스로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공인중개사에게만 의존하지 말고 본인이 직접 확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전세 사기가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요즘, 이런 판결을 통해 우리 모두가 더욱 신중하게 부동산 거래에 임해야 한다는 걸 배울 수 있어요. 오늘 판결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